콩아 반갑습니다. 윤쿵쿵입니다. 슬슬 아이템 조합, 상위 조합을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무기 같은 경우 이제 5성 많이들 만들 거고 방어구도 5성 제작 노려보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준비해봤습니다. 아이템 조합 가이드, 이게 딱 보니까 방어구 종류별 4성, 방어력 생명력 차이가 있더라고요. 뿐만이 아니라 5성으로 업그레이드를 했을 때 효율 차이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정리를 했어요. 방어구, 투구, 갑옷, 장갑, 신발 기준입니다. 여기 망토가 있는데요. 망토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 블랙사이드 망토라고 해서 이걸 만들었는데 기본 퀘스트 진행 망토가 방어구, 방어력이 93이죠. 블랙사이드 망토 지금 40레벨까지 했는데 치명타 데미지 증가를 10.93 받았습니다. 그런데 투력이 112 올라가요. 기본 망토 3성이 320 올라가는데 이것 좀 빡치더라고요. 랭킹을 신경 써야 되는데 투력 반영이 제대로 안 된다. 그래서 망토는 일단 제외했습니다. 망토 같은 경우는 나중에 한 번에 5성으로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거 참고해 주시고요. 그래서 뭐를 제일 먼저 만드는 게 나은가? 갑옷이 1순위입니다. 그 다음에 투구고요. 그 다음에 신발이고 그 다음에 장갑입니다. 계산을 해보니까 4성 기본, 5성 기본 이렇게 해서 갑옷이 방어력 생명력 성급 차이가 가장 컸습니다. 그 다음이 투구였고 그 다음이 신발이었고 그 다음이 장갑이었어요. 그래서 만약에 나는 5성 방어구를 먼저 만들고 싶어 고민하시는 분은 갑옷을 먼저 만드시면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를 투구로 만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한 두 부위 정도 만드셨으면 장갑 신발 같은 경우에는 한동안 기본 4성 이거 그냥 5성으로 승급시킨 다음에 한동안 이걸로 버티셔도 될 거예요. 그렇게 하신 다음에 무기 조합을 또 하셔야겠죠. 그 다음에 무기 같은 경우는 바람, 물, 땅, 불 이 타입별로 속성별 옵션이 다르죠. 이거 고민을 많이 하실 텐데 개인적으로 PVE가 됐든 PVP 됐든 치명타 하나는 무조건 확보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공격력이랑 생명력은 장비 기본 부위 이런 식으로 올릴 수가 있는데 치명타 옵션은 별도로 챙겨줘야 되는 옵션이기 때문에 치명타 이거 하나 고정하는 게 괜찮아 보이고요. 그 다음에 PVE 기준이라면 물이나 땅 둘 중에 하나, 개인적으로는 아직까지는 공격력이 괜찮다고 보고요. PVP를 좋아한다면 그냥 공격력 정도 포기하고 생명력 이걸 선택하면서 PVP 아이템 제작하는 게 어떨까 합니다. 개인적으로 조금 살펴보니까 저 같은 경우는 PVP는 그랑검 이게 꽤 괜찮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웬만하면 그랑검, PVP에서 주요 무기는 그랑검 포함하는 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첫 번째 스킬에 공중 스킬이 있죠. 이게 1스킬에 공중으로 띄우는 스킬이 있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에도 밀치기 공중이 있죠. 그리고 세 번째도 공중이 있어요. airborne이 많기 때문에 PVP에 적절한 옵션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이 스킬 같은 경우가 각 타입별, 무기 종류별 당연히 다르고, 지금 옆에 있는 물검을 보면 얘는 밀치기에 넘어짐이 있죠. 그 다음에 두 번째에 밀치기가 있고 세 번째에 밀치기, 밀치기가 있습니다. 물론 스킬 발동 관련해서 차이가 있기는 하겠습니다만 개인적으로는 밀치기 넘어짐보다는 공중으로 도배가 된 바람검이 정말 괜찮아 보이더라고요. 다른 것들도 다 하나하나 살펴봤는데 일단은 검 같은 경우는 바람, 그랑검, 총 같은 경우는 디트총 해가지고 공중, 두 번째 스킬 정조준, 이거 유도탄 개념이거든요. 사정거리를 벗어나던가 아니면 이 스킬이 터지는 시점에 회피를 하던가, 이게 아니면 이거는 그냥 뚝 맞고 넘어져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적이 근접했을 때 공중으로 안 뛴다면 오히려 넘어짐으로 상대 CC기 거는 그런 용도예요. 개인적으로 건틀렛 같은 경우에는 진짜 숙련된 사람 아니면 PVP 너무 힘들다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사냥 때는 정말 좋은데 PVP 때는 너무 힘들었고, 이게 건방패 같은 경우에는 버스트 스킬에 피해 감소 옵션이 있습니다. 방어력 50%, 스토리를 민다던가 이럴 때 조금 유용한 옵션인 것 같고요. PVP나 이럴 때에는 그런데 또 한속성 피해 감소가 고정이기 때문에 다양한 상황에서의 범용성은 PVP 때는 이런 거 방패 관련으로 막거나 이러다가 터지기 마련이고요. 그 다음에 창 같은 경우에는 원거리 피해 감소 옵션이 있죠. 그래서 이것도 잘 활용을 하면 좋을 것 같기는 한데 기본적으로 근거리라는 특징이 있고 현재 시점으로 이거 피해 감소를 한다고 조금 더 많이 버틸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별장이나 이런 데에서 원거리 피해 감소 이거 들었다가 근거리한테 뚝 맞고 원거리에서 맞는 거 이거 있어봤자 불스파 데미지 오지게 들어오면 맞기가 조금 빡세요. 이런 측면이 있다는 거 생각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아이템 조합 관련은 태생 3성은 무조건 30렙까지만 하시고요. 그 다음에 무기 부위 2개부터 4성템 조합을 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몬스터 연구작을 함께 하고요. 그 다음에 방어구 내부위 우선순위별 4성템 조합을 하시면 돼요. 역시 몬스터 연구작 동시에 하시는 겁니다. 이거 할 때에는 갑옷, 투구, 장갑, 신발인데 여기 밑에 보면 이게 있을 거예요. 태생 4성템부터 한 계단 승급까지 괜찮을 수도 있다. 이게 어떤 말이냐면 저 같은 경우에는 검 두 부위를 무조건 태생 5성으로 일단 안 만들었습니다. 나중에 가기는 할 건데 한 부위 정도 태생 5성으로 간다면 나머지 한 부위 5성작은 일단 보류를 해도 나쁘지 않다라는 거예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게 있습니다. 몬스터 연구, 이거 작도 같이 하는 거거든요, 사실상. 그런데 저거 무기 두 부위를 먼저 5성으로 만들어버리면 몬스터 연구 1번, 3번 이게 max던가 아니면 효율적으로 올릴 수 있는 구간을 지나게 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2번, 4번 방어구 부분을 건너뛰고 1번, 3번만 한다는 건데 두 부위를 모두 태생 5성 먼저 만들려면 그랑시드, 달빛, 창천, 디트리아 이거 전부 다 무기 위주로 룬모험을 싹 돌려야 돼요. 일반 던전, 희귀 던전 다 마찬가지입니다. 특히 일반 던전 같은 경우에는 거의 지금도 max죠. 아직 태생 5성을 하나 안 만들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태생 5성 무기를 먼저 다 만들려면 max인 상황 또는 효율적으로 올릴 수 있는 게 어느 정도 끝난 상황에서 주구장창 돌려야 된단 말이에요. 무기 조합 재료도 먹어야 되고 제작 경험치 재료도 먹어야 되기 때문에 그것보다는 한 부위 정도만 태생 5성으로 만들어주고 나머지 2번, 4번 몬스터 연구작도 같이 도모를 하면서 수력을 올려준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아시겠지만 전리품 작업도 관련이 있어요. 지금 현재 기준으로 무기 1, 8, 방어구 1, 7 이것까지 다 할 수가 있거든요. 이것도 지역이 4개가 있죠. 만약에 태생 5성 무기 2개를 먼저 제작을 한다. 그러면 방어구 전리품 이거의 완성은 당연히 늦어질 겁니다. 전투력이 효율적으로 올라가지 않아요. 분명히 태생 5성 2개를 먼저 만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똑같은 수준의 다른 사람보다 내실 부족으로 캐릭터의 성장 자체는 오히려 더 떨어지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도 생각을 해보시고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는 어디까지나 제 생각이에요. 참고하실 분들은 참고하시고요. 아, 나는 그냥 공격력이 좋아. 무기 2개부터 태생 5성 만들 거야. 그러면 달리시면 됩니다. 제 말이 반드시 정답은 아닐 수 있죠. 6성 같은 경우는 일단 5성 만들고 5성 둘둘 한 다음에 6성을 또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라 아직 먼 미래의 일입니다. 그거는 나중에 다시 하도록 할게요. 이상 템조합 가이드 초중반 완벽 정리 윤쿵쿵이었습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안녕!